Wow. Impostor. 미션이 굉장히 적어요. 전등을 끄고요. 오, 킬각을 잡아야 돼. 킬각을 못 잡았네. 전등 끄고 통실 한 명 있거든요. 죽이고. 아, 아, 대기라라.
통신실.
그거 보라임.
통신실? 주황아, 나 왜?
전기 꺼지기 바로 전에 창고에서 보라가 글로 가는 거 봤는데.
아닌데? 바로 전기실 쪽으로 턴했는데 전등 꺼져서?
전기 꺼지고 얼마 안 지나서 울렸잖아.
그러면 파랑이 나 만났겠지. 시간상 안 되잖아. 전등 거의 바로 켜졌는데.
의심만 하자 보라 코랄.
킵킵.
한 명 죽었어. 의심만 해. 킵. 제발 죽이지 마. <laughs> 제발. 주황은 무조건 죽여야 될 것 같아요. 주황 어디로 가냐? 오른쪽으로 가네. 오케이. 또 전등 끄고. 주황 죽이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 좋아요.
전기.
뭐야, 이 킬이네? 이러면 검정 파랑 보라 제외인데? 검정 보라 파랑 지금 관리 창고 밖에 이동 안 해서 검정 보라 파랑은 확시야. 어, 타이밍이 너무 좋았어요 이거.
나 전기에 코랄 흰 연노 두고 왔는데.
코랄 죽여.
얘들아, 이거 확실할 때 투표해야 해. 일곱 명이야.
코랄 잡고가 코랄 의심 이스택임.
이 스택이야? 의심? 어, 파랑은 좀 굉장히 좀 저돌적이네요.
코랄 아니야. 코랄 나갈 때 내가 들어갔어 전기에.
코랄 갈색 흰 중에 인포 있는데 코랄은 그냥 맞지 뭐.
알았어, 코랄 갈게. 전 얼떨결에 확시가 됐어요. 타이밍 덕분에. 자, 인포가 아니었죠? 뭐야, 아니잖아.
갈다샘 그럼.
갈색 달 <laughs> 흰색 뛰어넘었어. <laughs>
갈은 경크라갈 다샘.
갈이 왜 경크야? 갈이 코랄 감쌌는데.
이거 가린인 이유가 코랄 갈 흰 중에 무조건 있는데 두 명 있는 거임.
갈색 가? <laughs> 검정 약간 국밥의 정석인데? <laughs>
그럼 갈 가보자. 갈고.
일단 갈색 가본다.
나 이머 다 써서 갈색 아니면 내가 사보 고칠 테니 검 니가 이머 눌러라.
이머를 누를 수 있겠냐 이 자식들아. 어? 킬쿨 이십 초였던 것 같은데.
안녕히 계세요,
와, 바로 나갔어. 와, 국밥 진짜. 와, 와, 국밥 다 말고 도망갔어.
뭐라 확시 누가 말했냐?
타이밍이 좋았어. 킬하자마자 리포트해서 확시처럼 보였을 거야. 역시 이 국밥들은 많이 틀리면 그냥 바로 나가죠, 여러분.
개, 나, 야, 씨.
화내지마, 진정해. 와, 뭐야? 이연속 이연속 impostor. 자, 애들 한번 모으겠습니다. 상부 닫고 하부 닫고. 아, 한 명만 있었으면 그냥 죽였을 텐데 각이 안 나왔어요. 어? 어? 창고 닫아. 큰일 났다. 아, 여기 있을 줄이야.
넌 못 지나간다.
리포트 뜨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사고 났어. 걔는 꺼지나? 꺼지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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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삼 킬?
코랄 경크.
코랄 걸렸나?
코랄 경크 코랄 경크 코랄 경크. 시체 밟고 지나감.
상황 설명 좀 해줄래? 전판 검정 국밥이 생각나서 신중하게 <laughs> 하자.
보호막.
보호막? 보라색 방금 그쪽에서 오긴 했는데?
나 보호막 미션하고 간다고. 늦었어.
전판처럼 뭔가 쎄한데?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뭔가 말 돌리는 거. 전판에 좀 검정이 국밥을 말았거든요. 코랄 아니면 보라는 확실을 하다는 것 같은데 난 킵한다. 아, 못 살렸어요. 아, 이러면 팟은 확시죠. 아! 왜 이머전시 쓰는 거야?
넌 못 지나간다.
원자로 통하려나? 아, 문을 왜 닫아. 아. 관리야.
관리 앞인데 희나 너 관리에서 나왔잖아.
나 관리에 있다가 무기고 에너지 전환 하고 의무실 쪽 간 거야.
일단 주번호는 아님.
흰인 듯 이거. 흰 먼저 go go.
연노 아니민인데 연노는 어디야?
연노야, 너 의심받고 있는데? 너 식당 잠수였잖아. 너 움직이고 킬이 났는데 나라고? 난 연노 간다. 까비!
와, 나가는 거 봐. 와, 사보 다 쓰고. 와, 나가는 거 봐, 씨.
통신에서 이 법을, 법을 그만해라.
연핑아, 너 관리해서 내가 죽인 건데. <laughs> 와, 사면속 임포스터. 근데 확실을 켜놓고 이걸 이렇게 해버린다고? 바로 죽일게요. 전등 끄고. 죽이면 바로 나가네. 어디?
식당 다운 앞.
식당이면 자작 아닌가. 무기고 일인데 무기고 지금 누구야?
나야.
노랑인갑다.
식당 무기고에 있는 사람 중 한 명이라는 거네.
노랑 민트 둘 다 보내자.
노랑 민트 둘 다 보내. <laughs>
또 시작이네.
설명을 듣고 해야지. 보내자가 아니라. <laughs> 아니, 아, 이 방 뭐야?
또 시작이야. 들아 제발 좀.
얘기를 듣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식당 둘이랬고 민트 아님 노랑 확실한데 뭘 들음.
난 킵할 거야. 투표 안 해. 노랑 민트라는 거 너무 감추야 하고 나는 그냥 노랑 찍어. <laughs> 노랑 민트 안 와, 진짜 애들 골 때리네 진짜. 어, 뭐야, 봤나?
하양아, 너무 대놓고 탔다.
어, 뭐야, 보여?
나 씨씨 보고 있었는데.
아, 맞다. 저기 씨씨 보이지? 아, 맞다. 아, 깜빡했다. 내가 왜? 삼연속일 수가 있냐 내가? 아까는 노랑이랑 민트라면서 노랑 민트 감싸니까 내가 벤트라고? 아, 맞다. 저기 씨씨에서 보이지? 아, 요즘 벤트를 안 타다 보니까
킵해 연노 이상함. 자꾸 헛소리해.
어이가 없다. 제발 킵고 코랄 일 킬도 해줄게. 킵해 일 킬도 해줄게. 와, 코랄 배신해. 야! 와, 너 킵했으면 나 삼삼인데. 야, 이 나쁜 자식아. <laughs> 여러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벤트 플레이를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깜빡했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하양, 나한테 불만 있어.
아니야, 그냥 너가 맛있게 있길래. 여기 진짜 제대로 감추방이다. <laughs>
하!
그냥 까딱하면 투표로 죽여버리네.
왜 킵 안 해줬니? 삼 대 삼이었는데 한 명 더 데리고 갔을 텐데.
킵하면 나 바로 의심할까봐 헤헤.
그냥 킵했으면 우리 더블 킬하면 끝이었는데.
나 죽으면 하양이 인포.
나 죽이면 하양이 인포라고? 한 번 더 걸리나? 와! 사 연속! Impostor. 야, 뚜비 어딨냐? 뚜비 어딨어? <laughs> 땅에서 어디로 가냐 너. 항구 쪽에 있는 것 같아요. 전등 끄고요. 내려오겠죠? <laughs> 아, 나갔어! 나갔어! <laughs> 아, 내가 너무 많이 죽였나? 사부 닫고요. 죽이고 다시 올라가. 오케이! <laughs> 내가 죽인 거 안 들켰어!
이거 흰경크임.
와, 간만에 여러분 연속 네 번 인포가 걸려가지고 야, 야무지게 했네요. 근데 마지막에 계속 죽였더니 방장이 나가버렸. <laughs> 뚜비야, 혹시 영상 보고 있니? 미안하다.